우리나라 돈으로 칠십억에서 칠십오억이에요. 삼십 초에 얼마야 그러면? 이 점 오억? 일 초에 이억 오천을 태우네. <laughs> 자, 저번 시간 피파가 어떻게 돈을 벌고 광고하려고 하는 기업들 왜 그렇게 피파의 공식 파트너 스폰 기업이 되려고 난리를 치는가, 이런 얘기들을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내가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광고는 월드컵 중간 광고가 아니라 미국의 미식축구 왕중왕전 슈퍼볼 경기의 광고다. 와, 여기는요, 봐봐, 이거 지금 슈퍼볼 경기하잖아요. 정부에서 전투기까지 날려주나봐. 여기 지금 경기장 꽉 찬 거 보이시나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엄청 비싸고 올매진이 거의 다다. 오늘 이 슈퍼볼 얘기를 하기 전에 요것도 같이 할게요. 미국은 도대체 왜 축구보다 미식축구를 좋아할까요? 축구를 지금까지도 별로 미국 사람들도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뭐 좋아하고 그러진 않아요. 아직까지도 미식축구 좋아하고 야구 좋아하고 농구 좋아합니다. 그죠? 저기서 이제 이천십사 년에 조사를 했대요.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시청률이나 여러 가지 종합했을 때 일 위가 뭘까? 미국 프로리그 미식축구입니다. 이 위가 뭘까요? 야구. 삼 위가 뭘까? 삼 위 맞추는 사람이 있으면 대박이야 진짜로. <laughs> 저기도 미식축구더라고. 미국 대학 미식축구입니다. 삼 위가. 뭐 말 다 한 거야. 이 정도면 진짜 미식축구에 미친 거야 진짜로. 그 다음이 농구예요. 축구는 보이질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의 모든 티비 프로그램 시청률 탑 백을 선정한 게 있더라고. 미식축구 경기가 칠십오 개입니다. 이거 드라마나 여러 가지 다 합한 거예요. 그 다음 백 개 중 여덟 개가 미식축구 대학 리그입니다. 그 다음 올림픽. 요렇게 나와요. 축구를 별로 안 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식축구 프로리그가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엔 에이 뭐냐면 엔에프씨 그리고 에이에프씨예요. National Football Conference 그리고 America Football Conference입니다. 둘 다 이제 열여섯 개 팀씩 있는 거예요. 미식축구 프로팀들이 엔에프씨에 열여섯 개, America Football Conference 저 에이에프씨에 또 열여섯 개, 총 서른두 개 팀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야구랑 비슷한 거야. 어, 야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엔에프씨에서 일 등 한 애, 아메리카 풋볼에서 일 등 한 애가 만나서 경기하는 왕중왕전이 슈퍼볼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시청률 어마무시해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최고 시청률이 저 슈퍼볼 경기만 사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올림픽이나 뭐 그런 거는 뭐 사십구 점 일 퍼센트 그냥 넘어갔던 적도 있어요. 미국도 슈퍼볼보다 그걸 뛰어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는 올림픽 경기나 그런 게 있습니다. 다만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저건 국대 대 국대가 아니잖아요. 미국이란 국가 안에서 내부의 리그란 말이야 저게. 근데 근데 시청률이 사십구 점 일 퍼센트였다는 거야. 그게 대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년 하잖아요, 저거를. 이천이십 년에도 조사한 거 보니까 좀 낮아졌어요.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에도 사십일 점 육 퍼센트 나온다는 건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지금. 사십 기본 깔고 간다는 거예요. 월드컵이랑 비교할 게 아니라는 거야, 이게. 근데 월드컵은 전 세계 축구인이 관심을 갖잖아요. 근데 슈퍼볼은 미국인들만의 관심이란 말이야, 솔직한 얘기로. 그런데 왜 도대체 광고비가 그렇게 비쌀 이유가 있냐 이 말이야. 이천십구 년 기준 엔에프엘 아까 얘기한 거 있지. 얘네 얘네 얘네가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번 돈이 있어. 백육십억 달러입니다. 백육십억 달러면요, 저게 어떤 돈이냐면요, 잉글랜드 프로축구 리그가 이천십구 년에 번 돈의 두 배가 넘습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가 이천십구 년도에 칠십삼억 달러를 벌었어. 더블이 넘는 거예요, 더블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리그는 영국이 작으니까 뭐 당연히 뭐 쟤네보단 돈을 덜 벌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잉글랜드 프로리그는 그 주변에 있는 다른 국가들도 관심을 갖는 그런 프로리그예요. 축구에 관심만 있다면. 이게 비교할 그게 아닌 거야. 엠엘비가 야구잖아요. 엠엘비가 백칠억 벌었어. 엔비에이가 팔십팔억 달러. 어때요 지금? 슈퍼볼을 빼고 그리고 아메리카 풋볼 컨퍼런스 에이에프엘도 있다고 했습니다. 엔에프씨 혼자서 백육십억 달러를 벌었다. 엄청나게 돈을 버는 거죠 진짜로. 지금 얘네 이 엔에프씨랑 에이에프씨 얘네 둘도 비슷해요. 피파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중계권 팔아먹어서 돈 벌고, 그리고 스폰서 기업들이 돈 갖다 주고 티켓 팔아먹고 이제 이런 식으로 돈을 벌어. 피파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다만 난 진짜 이거 와 진짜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있죠. <laughs> 이게 슈퍼볼 경기잖아요. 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요 진짜 돈 진짜 많은 사람이야. 저 지금 관중석 중에 제일 싼 입장료가 얼마일까요? 제일 싼 좌석, 제일 싼 게 사천 달러입니다. 한국 돈 오백만 원이 넘어요. 근데도 매진됩니다. 어마무시하다는 거야 진짜로. 이게 저렇게 슈퍼볼 경기 중간중간에 이제 중계권을 구매한 방송사가 중간 광고 또 띄울 거 아닙니까? 중간 광고. 이천이십일 년에 방송사가 팔아먹었던 저 슈퍼볼 경기 중간 광고가 삼십 초에 오백육십만 달러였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칠십억에서 칠십오억이에요. 삼십 초에 얼마야 그러면? 이 점 오억? 일 초에 이억 오천을 태우네. <laughs> 일 초에 이억 오천인 거야, 일 초에! 이거를 보고 저는 확신했어요. 저 미식축구에는 분명히 뭐가 있다. 저 미식축구의 룰, 저 미식축구 경기의 과정, 미식축구가 미국에서 유명해진 것, 그 이유도 간다효. 그냥 처음에 조사하기 전부터 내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 작가들한테 저거 근데 미식축구 제가 볼 때 아마 돈 때문에 저 광고주나 기업들이 이제 돈 벌어먹으려고 저거 미식축구 일부러 띄워줬을 거예요. 뻔해, 미국이라서. 근데 진짜였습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미식축구의 룰부터 기본적인 걸 알고 갑시다. 뭐 이제 디테일한 룰, 뭐 오프사이드가 뭐고 뭐 이제 그런 건 됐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미식축구도 이제 전반전 후반전이 나뉘어져 있고 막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부터 일단 알고 갑시다. 일단 미식축구가요, 사 쿼터제입니다. 네 판으로 나뉘어져. 십오 분씩 네 판이에요.
첫 번째 판하고 두 번째 판이 전반전이고 세 번째 네 번째 판이 후반전이에요.
전반 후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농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연장전은 물론 동점일 때 가지만 어찌되었든 동점이 아니더라도 한 번만 빠지는 거지 광고를 늘 그 타이밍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농구에서 작전 타임 시간 있잖아요. 전반전에서 후반전에서 쿼터별로 작전 타임 한단 말이야. 그죠? 자, 외워야 돼. 일 쿼터부터 사 쿼터라고 쿼터라는 단어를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 네 판 플러스 연장전이라 그랬어. 작전 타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사 쿼터 중에 일, 이 쿼터를 전반전, 삼, 사 쿼터를 후반전이라고 얘기했잖아. 이 전반전에서 한 팀의 작전 타임을 세 번씩 할 수 있어요. 이해되세요? 전반에 세 번, 후반에 세 번 할 수 있어. 상대 팀도 하겠죠? 그럼 두 번이야. 그럼 곱해야 돼. 전후반에서 작전 타임만 열두 번이 나와요. 자, 근데 더 대박인 게 뭐냐면은 <laughs> 잘 들어야 돼. 자, 잘 들어야 돼. 일, 이 쿼터가 전반전이고 삼, 사 쿼터가 후반전이랬죠. 일, 이 쿼터가 다 끝나는 거는 이 쿼터 끝날 때 아니야. 사 쿼터가 끝나야 후반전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전반전 끝나기 이 분 전에 강제 종료를 합니다. 마지막 이 분 남았을 때 무조건 강제로 스탑시켜요, 심판이. 일단 이유 없어. 자, 그러면 뭐야 지금? 여기에 두 번 추가돼야 돼. 전후반에서 한 번씩 쉬는 거 추가되면 또 몇 번 쉬어? 열네 번인 거야, 열네 번. 이미 여기서 열네 번이 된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쉬는 시간에 보통 작전 타임 하면 우리 K리그 이제 농구 같은 경우에는 감독님들이 이제 막 허재 감독이나 뭐 그런 분들이 막 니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막 작전 타임 하는 거 보여주잖아. 또 안 보여줍니다. 광고를 보여줘요. 열네 번의 광고가 나오는 겁니다. 다 광고 시간이에요, 저거는. 나는 그래서 이게 특히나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전후반 끝나기 이 분 전에 왜 갑자기 강제로 심판이 이 분 동안 쉬게 할까요? 옛날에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는 시계가 정확하지 않았잖아. 시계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지랄을 떠는 거야, 사람들이. 어, 시간 더 줘야 돼. 어, 시간 왜 이렇게 많이 줘 하면서. 그래서 끝날 때쯤 더 잖아, 그거를. 우리나라도 이번에 저 코너킥 찼는데 코너킥인데 왜 갑자기 끝나냐면서 더 난리 치는 것처럼 그렇잖아. 사람들이 그렇잖아, 심리적으로. 그런 것처럼 끝나기 이 분 전에 일부러 스탑을 시키고 이 분 남았다, 이 분 남았어, 니네 딴소리 하지 마. 딱 이 분 남은 거다 지금 이제 경기 딱 이 분만 재면은 더 못할 거 아닙니까? 그 이 분의 오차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래서 저렇게 했던 거야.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시계의 정확도가 그 어느 때보다 정확한 시대 아닙니까? 심판이 아이폰 하나만 들고 있어도 그냥 시계가 정확한데 뭐 하려고 저걸 하느냐 이 말이요. 바꾸면 됩니다. 이제 룰을. 안 바꿔요. 근데 왜 안 바꿀까요? 광고를 팔아먹기 위한 것이라고 굉장히 대부분의 미식축구 시청자들과 다양한 사람들이 강력히 추정하는 바다. <laughs> 팩트는 아니잖아. 지들이 인정은 안 했잖아. 어, 그러니까 강력히 추정하는 바다. 요 정도로 얘기하죠. 자, 종합해보면은 지금 전후반, 전반, 후반 뭐 작전 타임 뭐뭐 해가지고 열네 번이야. 그죠? 자, 근데 보세요.
연장전 하기 전에 또 볼 거 아니야. 그리고 요 중간에 하프타임이 있어. 전반 끝나고 삼, 사 판 끝나고 이제 하프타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제 열다섯 번이네. 근데 첫 번째 판 끝나고 또 잠깐 쉬어. 요 그럼 열여섯 번이야. 세 판, 네 판 사이에 여기도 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열일곱 번이야. 근데 후반전 끝나고 뭐 있댔어? 쉬고 연장전 안 됐죠. 그럼 열여덟 번이야.
열여덟 번의 광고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겁니다. 미식축구는 열여덟 번을 때릴 수 있는 거예요. 경기당 사 쿼터인데 그 중에서 이제 엔에프씨랑 에이에프씨 이 각 리그에서 일 등한 애들이 만나는 슈퍼볼은 삼십 초에 한국 돈 칠십억에서 칠십오억의 광고료가 있다. 올해 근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십 초당 육백오십만 달러로 올랐습니다. 한국 돈으로 팔십오억? 옛날에는 이제 한국 돈으로 칠십억에서 칠십오억이었잖아. 올해부터는 팔십오억 정도야. 그럼 이거 초당 계산하면 한 일 초에 한 삼억입니다. 삼억. 어, 일 초에 한 이억 팔천에서 삼억 정도예요. 엄청 비싼 거죠. 이번에 그 슈퍼볼 이천이십이 년 슈퍼볼 경기에서 삼성전자는 비티에스랑 광고한 거 슈퍼볼 경기에 이 분 정도 광고 때리고, 그 이 분 때렸으면은 단순 초당 계산만 해도 삼성이 한 삼백오십억 쓴 겁니다. 삼백오십억. 그 이 분짜리 비티에스랑 찍은 광고를 찍을 때도 돈을 냈을 것이고, 저 슈퍼볼 경기에서 때릴 때도 삼백오십억 쓴 거죠. 엄청난 거죠. 기아차도 육십 초짜리 광고 일 분짜리 냈다고 하더라고. 이게 경기가 뭐라고 했어? 사 쿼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슈퍼볼의 인기를 진짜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일, 이 쿼터랑 삼, 사 쿼터 사이에 있는 하프타임입니다. 저 하프타임에는 이 언니야 보여요? 이게 하프타임이야 내가 볼 때. 이런 언니야들이 나와 갑자기. 그래서 쇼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프타임 쇼에 나온 가수들이에요. 에미넴, 스눕독, 켄드릭 라마, 닥터드레. 어마무시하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매 경기마다 매년 있는 슈퍼볼마다 저런 어마무시한 가수들이 나오는 건 맞는데요. 저 가수들이 출연료를 대부분 안 받습니다. 슈퍼볼 하프타임에 나올 정도의 급이 되는 가수는 아무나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 급이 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출연료를 안 받아요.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하는 거기 때문에 저거는 어 저거는 진짜 돈 안 받고 웬만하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미디어 타임아웃 아세요? 미디어 타임아웃? 미디어 타임아웃이란 단어 아시는 분? 이거 대한민국 농구협회 연맹의 rulebook에도 적혀 있어요. 광고를 트는 시간은 미디어 타임아웃이라고 대놓고 적어놨어. 미국 프로농구 rulebook에는 무조건 쿼터당 정해져 있습니다. 강제조항이에요. 강제조항. 무조건 쿼터당 한 번에 타임아웃을 해야 한다. 팀이 두 팀이니까 이제 두 번 하겠죠. 쿼터당. 안 하면 개 안 돼요 진짜로. 이거 예전에 그래서 저게 우리나라는 강제조항이 아닌데 우리 존경하는 케이티의 전창진 감독께서 옛날에, 현재는 이제 전주 케이씨씨 감독이시죠. 과거에 이제 케이티 감독 하실 때 이천십이 년 시월에 전주 케이씨씨와의 경기에서 케이티가 한 번도 타임아웃을 안 불렀었습니다. 그래서 한국농구연맹 케이비엘이 처벌을 해요 저걸. 근데 저게 미디어 타임아웃으로서 좀 적절하게 타임아웃을 했어야 되는 건데 안 해서 처벌을 한 것이냐, 그건 아니야. 케이비엘의 오피셜이 뭐냐면은 무성의한 경기 운영입니다. 그러니까 타임아웃을 하든 안 하든은 그 감독의 재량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했다는 이유만으로 무성의한 경기 운영을 때렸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이제 썰이 있는 거야. 여기서 의혹이 제기되는 게 뭐냐면은 중간에 이제 타임아웃을 원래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구실이 없어가지고 무성의한 경기 운영으로 준 거 아니냐는 의혹이 있다. 명확한 건 아닙니다. 자, 어찌되었든 올해 슈퍼볼 경기는 끝났습니다. 슈퍼볼이 언제 하냐면요, 사실 슈퍼볼 경기는 내년에 한다고 봐야 돼요.
올해 봄, 가을, 겨울 동안 이제 엔에프씨와 에이에프씨 이 리그가 끝나고 매년 이월에 합니다. 얘네가 올해 경기한 거를 토대로 내년 이월에 한다. 이렇게 보는 게 좋겠어요. 올해 이월에 이제 경기를 이미 했겠죠. 어, 아마 내년 이월에도 이제 슈퍼볼 경기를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도대체 왜 축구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데 왜 미국에서는 미식축구가 인기가 많은 거냐 이 말이야. 지금 뭐 돌아다니는 썰에 의하면 뇌피셜로 무슨 미국인들은 성향 자체가 남성적이고 상남자라서 뭐 거친 게임을 좋아하는 그런 상남자라서 이제 저런 걸 좋아하는 거다 뭐 이런 개소리가 많은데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고 저거는 정답은 없어요. 지금 미국에서 미식축구가 딱 부러지게 이래서 유명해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건 아닙니다. 다만 분명히 말씀드릴 건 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에서 미식축구라는 종목은 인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저 미식축구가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 초부터 유명했으면
아, 뭐 미국인들의 유전자가 어쩌고, 뭐 미국인들의 마인드가 어쩌고, 미국인들의 문화가 어쩌고 막.
나도 그걸 of course 하겠어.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인기가 없었는데 왜 생겼냐 이 말이야. 그래서 개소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미식축구라는 스포츠가 인기가 생긴 거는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라고 봐야 돼요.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 초중반을 거치면서 미국의 컬러 티비가 보급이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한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를 지나죠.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우리는 보급이 됐는데 이 보급과 동시에 갑자기 미식축구협회가 미식축구 편성을 많이 하게 되고 이 방송국들도 미식축구 편성을 많이 하고 그리고 팀도 라이벌 더비 그런 게 형성될 수 있는 지역팀들끼리 일부러 붙이고 다 늘어나는 거야. 미국도 주가 이제 오십 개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도 이제 각 지역별로 더비, 라이벌 이런 팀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애초에 라이벌 의식이 없던 지역이야. 근데 가까워. 그러면 일부러 미식축구로 붙게 만들어서 감정을 만듭니다. 일부러. 원래 감정이 없던 지역인데 미식축구 경기로 서울팀이 수원팀을 조졌다 뭐 이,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예를 들자면. 그래서 간다효 컴퍼니의 작가진들과 간다효가 왜 미국에서 저 미식축구가 갑작스럽게 인기를 끌게 되었느냐를 추정컨대 아마도 미디어 재벌 자본들과 엔에프씨, 에이에프씨 같은 저런 미식축구 리그 협회들의 적당한 어떤 비즈니스적 관계와 더 나아가서 미식축구가 컬러 티비의 보급으로 미국만의 스포츠로서 또 거친 느낌으로 또 후려 갈기면서 막 가잖아요. 또 스포츠 자체도 재미있잖아 미식축구가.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아마 유행을 했을 것이다. 미디어의 힘은 어마무시하다라는 거를 잊어선 안 됩니다. 언론과 방송국이 가끔 보면 그 방송국 사람들 되게 지저분하다 막 이런 얘기 좀 어른들 사이에서 도는 얘기 있거든요. 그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방송국 사람들이 자기가 영향력 있고 방송국에 일한다는 거 하나만으로 사람 인생 하나 조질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되게 좀 막 하는 행동이 옛날에 과거에 있었어요. 한국 사회에서. 요즘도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없기를 바라는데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디어가. 그런 영향력으로 미식축구를 원래 인기가 없었던 걸 인기가 있게끔 만들 수 있었다는 거. 난 그게 정말 놀라워.
원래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고 인기가 없었던 거를 갖다가 인기가 있는 거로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저게. 게다가 돈까지 많이 벌려고 중계권까지 사가지고 이제 중간 광고까지 하게끔 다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이게. 머리가 정말 비상하다. 어마무시하다. 역시 미국인이다. 미국은 그걸 알아야 돼요. 미국은 돈 되는 거와 관련됐으면은 정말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왜냐면 미국이란 국가는 전 세계에서 돈 벌어야 돼, 성공해야 돼, 그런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던 나라가 미국이었어요. 옛날부터. 미국인이라서 무슨 유전자가 그지 뭐 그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돈 벌려고 성공하려고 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저기야 그냥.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설계, 구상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런 걸 잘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마지막으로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이란 국가에서 미식축구, 농구, 야구처럼 쿼터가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는 경기들이 왜 하필이면 쿼터가 몇 개 안 나뉘어져 있는 축구보다 인기가 많으냐를 간다효는 음모론 아닌 음모론 추정을 하건대 아마도 돈과 연관이 많이 되어 있고 미디어와 연관이 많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아주 조심스러우면서도 솔직히 맞잖아. <laughs> 요런 느낌으로 좀 추정해보는 바다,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오늘 미국의 미식축구, 왜 축구보다도 미식축구를 미국 사람들은 좋아하는가 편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원래 안 할라 그랬는데 다음 편 한국 축구의 문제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